아, 아파 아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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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빵댕이 왜 여기? 나 죽었어. 나 나무 캐다 죽어버렸잖아.
어떻게 나무 캐서 죽을 수가 있지? 저 정도면 수치사 아닌가?
진짜 조용. 여기다 우리 집 지으라고?
아, no, no.
오, 찾으러 갑시다.
눈 안에 많고.
오케이.
나로 완전 여기 안 돼요?
이제 저,
피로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게임상 느낌이.
뭐지? 왜?
어, 나 버리고 가지 마.
나 죽은 고라님의 목소리가 들려.
아니야, 안 죽었어. 아니야, 살아있어.
어차피 다이어리 불러오는 중.
그래서, 후, 좀 하는 건가, 이제?
이거 앞에
참여.
네.
오프닝 다 볼게요. 기다려요.
아, 좋됐다.
어, 됐다 됐다.
야, 방.
이제 어떻게 부르지?
팀에서 초대할 수가 있거든요.
음, 초대가 없는데요?
방 이름 좀 알려주실래요, 그러면?
저거거든요?
어, 뜬다.
음, 어, 어. 아, 비밀번호 있어요.
어, 왜 안
비밀번호가
아니요, 이거 으로 돼 있으면은
뜨지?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비밀번호 안 쳐.
어, 왜 난 안 되지?
그거 아, 비밀번호 입력해야 되네.
왜 나?
비밀번호 입력해야 된다고요? 아, 기다려봐요. 개인지로 보내줄게요.
겐디오 보내야 돼요?
전화번호라서. 전화번호로 했다고요. 오케이.
아, 어차피 전화번호 개또다지.
어.
비밀번호 오류래. <laughs>
아, 진짜?
설마.
<laughs> 어, 그럴 리가, 그럴 리가. 아, 내가 서버 할 때 잘못 적었나?
기다려봐, 내가 잘못 친 걸 수도 있어.
어, 난 되는데?
어, 나 서버 껐는데?
씨발.
됐다. 서버 열었어요.
벌써 목 아파.
음.
<clears throat>
난 안 아프지, 왜?
<laughs>
하하하. 어.
어, 깜짝이야.
바나나!
뭐 이제 뭐 해야 되지, 근데? 뭐 해야 되는지 아시는 분?
아, 파밍하면 될 것 같은데? 불, 구더기 튜닝.
어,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아, 멧돼지. 어, 아파. 아, 너무 아파. 진짜 아파.
아, 님, 멧돼지한테 말림? 하! 와, 죽임.
하!
오, 저 고라님 친구 온다. 고라님 친구 온다.
어? 내 친구, 오, 씨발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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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<laughs>
어차피 님 왜 피가 개 딸피죠?
아, 나 고블린한테 한 대 맞았어요. 나 피 채우는 걸 목표로 할까요, 그러면?
파밍해야지.
파밍해야지.
나 나무 없는데 나무 주실 분.
나무요? 나무 드릴게.
주세요. 다, 다, 어, 다 어딨어, 근데?
빵댕이 형! 빵댕이 어디 갔어?
너, 여기, 늪에, 늪에. 아, 아파, 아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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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너무 아파.
빵댕이 형 여기 여기. 빵댕이 형. 아, 버렸다.
아, 나무 맛있디. 아, 나 피가 너무 없는데 피 어떻게 채우지?
몰라요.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 너무 극단적인데?
음식을 먹으면 되겠지. 냥.
음식 나도, 음식 나도. 아, 나,
헐.
마크처럼 그냥 배고픔 차면 체력 회복되네요.
나도 먹을 거, 먹을 거.
나, 나 왜 죽, 나 왜
어, 먹을 거 먹을
먹을 거, 먹을 거.
죽었어?
거. 어떻게 버림?
그냥 드래그 하면 되지 않을까요?
오, 나 죽었어. 어.
아니면 하나 드림.
나 나무 캐다 죽어버렸잖아.
어떻게 나무 캐서 죽을 수가 있지? 아, 실망이다.
그니까.
진짜 조용.
저 정도면 수치사 아닌가?
아, 내가 참자. 피로야. 참아야 돼.
우리가 잡는 거지.
나와봐. 어, 뭐야. 아, 굴러다니는 나무에 데미지 다네.
오. 아, 또 죽었어, 진짜. 아, 진짜 창피하다, 진짜.
와, 뭐. 태, 인베 세이브가 돼?
예, 야, 인벤 세이브 안 되고 내가 그 묘지에 가서 내 거 아이템 먹으면 돼.
나 황금 고블린 봤어.
근데 여기서 내 거 묘지 누가 먹었나 봐.
황금 고블린 너무 좋고.
어차피
일단 나 아님.
황금, 황금 고블린이, 어,
일단 나 아님.
아, 그라도 그라도 주세요.
어, 아니. 알았어, 일로 와봐요. 내가 불쌍해가지고 준다, 진짜. 자, 이걸.
<laughs> 감사합니다.
자,
날아가는 도끼가? 도끼 날아가는데.
아, 이거 나무가 왜 이렇게, 어?
내가 할게.
나무 굴러간다!
어, 잠깐만, 잠깐만. 오, 씨. 될 뻔했다 진짜.
<laughs> 까비.
아니, 이 사람이. 아, 근데 여기 우리 너무 늪에만 있는 거 아니야? 늪에 나 너무 힘든데?
그치?
어, 캠프파이어 만들 수 있다.
수지 예쁘지? 밤이 된다.
어, 밤대.
나, 그러면은 나 혹시 돌 있는 사람 돌 좀 줘봐요.
네.
캠프파이어 만들게. 아니, 이 사람들이 지금 나 혼자 조사고 지금 만들어요 지금? 이 사람들이.
아, 드릴게요. 빵댕이 나밖에 없어 진짜.
아, 오케이.
아, 일단은 집 지을 때를 일단 찾아보자.
다 캠프파이어. 오, 됐다 됐다.
깜짝아.
어, 아파.
네.
아, 뜨거, 개 뜨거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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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<laughs>
아, 뜨거.
잘 가라.
잘 가라.
어, workbench, workbench. 오, 집 지을 수도 있어, 집 지을 수 있어.
You have. 여기다 우리 집 지으라고?
아, no, no.
오, 경치 좋은 곳 찾으러 갑시다.
우리는 정치 좋은, 예쁜 누나들 많고,
오케이.
나로 만족이 안 돼요?
이제 정,
어, 어?
평지면 좋을 것 같은데.
평지 좋죠. 하지만 언덕 위의 평지.
아, 만화 같다 진짜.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 나오는 그런 평지?
아, 나 그거 안 봤는데 스포 진짜.
어.
어, 이거는
아, 나 평지 나온 줄 몰랐는데 나.
나중에 주인공 어, 추위 느낀대.
어, 야, 횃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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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횃불.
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, 모닥불, 모닥불.
어, 뭐다 불러, 그거. 아, 게임 귀찮네, 진짜.
어, 뜻이다. 어, 뜻이다.
네.
아, 뜨거, 뜨거, 뜨거.
<laughs> 잘
어, 님 그냥 그 상태로 가셈.
아, 아니 근데 불이 불타는데 추위를 느끼는 건 뭐야 이거?
어, 그냥.
밤 이렇게 보내야 돼 진짜?
진짜 이렇게 보내야 돼 우리?
이런 게임을 원한 게 아니었는데. 뭐 롤링페이퍼라도 할까요?
다들 앉아봐. 피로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게임 느낌 일.
아, 노잼이다 진짜.
아, 됐다. 그냥 추위 느끼면서 갈른다.
그냥 집터를 찾아야겠다.
존나 재미없네, 진짜.
<laughs>
<laughs>
어, 저 평지인가?
어, 오, 오!
아닌데? 저도 집 지을걸?
여기 괜찮은 것 같아.
그쵸.
여기 집 지을까, 일단?
아, 나무 오지기 필요해요? 아, 나무가 없다고? 나무 캐야 되네. 날이 밝았다. 아! 어떤 놈이야?
죽었어.
아니, 지나가고 있는데 나무가 또, 어떤 놈이야?
아, 상고비.
아니, 거기까지 또 걸어가야 되잖아. 아니, 근데 이렇게 지으면은 바닥을 어떻게 깔려고요?
바닥은 이제 그때 가서 생각하는 거죠.
어,
그리고 내가 집터를 알아. 평지 찾아올.
그래요. 그럼 나 이거 철거하고 있어야겠다.
아, 어,
집터로 괜찮을 만한 곳, 분위기 있고.
예쁜 누나 있고.
예쁜 엉덩이도 있고.
음.
님들, 님들.
찾았어요?
찾았어요, 찾았어요.
어디 어디야?
님들, 나 보여?
어, 보여 보여.
어차피 고라 어딨어, 고라요.
어, 님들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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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죽었어 죽었어.
어? 님들? 님들?
뭐지?
어, 나 버리고 가지 마.
왜 나 죽은 고라님의 목소리가 들려.
아니야, 안 죽었어. 아니야, 살아있어.
여기, 여기.
아, 오, 오, 괜찮은데, 어, 약간 조금 불길해 보이긴 하지만 나중에 근데 집이 망가질 것 같긴 하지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님들, 님들, 나 버리고 가지 마.
어, 저기 왔다.
어딨어 어딨어.
오, 무스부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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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와, 무서워. 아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아, 님들.
예.
네.
진짜 여기서 갑자기 겁나 큰 몬스터가 꽝 우리.
피눈물 한번 한번 울리지 뭐.
<laughs> 어.
아이.
어, 검은 숲?
어?
오.
오, 잠깐만. 숲에 들어가지 마로. 숲에 들어가지 마로.
뭔 소리야 이게?
나 친구들 데리고 가요.
어, 뭔 소리야? 뭐 지금 던져.
친구들이요. 잘 지내보더라고. 애들이 좀 이렇게 투박해서 그렇지 맘씨는 착해.
어?
아니요. 잘 보이지 않아.